매일 묵상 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수요일 넘치는 은혜와 기쁨의 헌신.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께 받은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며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헌금 생활을 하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 시련에 해당하는 헬라어 도키메는 검증하는 과정, 곧 시험을 뜻합니다. 마게도냐 교회들은 환난의 연단 속에서 그들의 참모습을 잘 나타내었습니다.
마케도니아 교회들은 궁핍했으나 유대 지역의 기근으로 어려움을 겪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정성껏 연보를 드렸습니다. 바울은 그런 마케도니아 교회를 칭찬하며 고린도 교회의 헌금의 원리를 가르쳤습니다. 첫째, 자발적으로 드리라. 마케도니아 교회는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주저하지 않고 나눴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도왔습니다. 마케도니아 교회가 자신들의 능력 이상으로 나눔과 섬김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일을 하나님이 주신 특권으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주님을 본받아 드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나 이 땅에 내려오셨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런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가 부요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 스스로 가난하게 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기쁨으로 헌신하며 감사로 섬길 수 있습니다. 셋째, 미루지 말고 드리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계획한 연보를 실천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들은 일 년 전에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를 실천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일에 마음이 식어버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형편과 상황을 핑계로 섬김과 헌신을 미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물질의 문제가 아닌 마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믿음 안에서 누리고 있다면 헌금을 드리는 일은 기쁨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본받아 어려운 성도들과 이웃을 풍요하게 하는 일에 감사하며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헌금으로 회복되는 질서. 옛 언약의 시대에 이스라엘은 탐욕이 통치하는 가나안 땅 한복판에서 자선을 베풀어 거룩한 백성의 소명을 감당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 년마다 드리는 자선의 십일조였습니다. 자선은 가난한 자를 공동체 안에서 회복시켜 그들을 세워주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성도라고 불립니다.
신약교회도 탐욕이 지배하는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자선을 베풀어 거룩한 백성의 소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신약교회 공동체가 가난한 자들에게 자선을 베풀 때 인간의 탐욕이 만들어 놓은 불평등의 세상 질서는 깨지고 균등의 질서가 새롭게 회복될 것입니다. 은혜 베푸신 주님을 향한 감사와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헌금 생활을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참된 헌신으로 또 다른 헌신을 낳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